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, 한반도화물차입니다.
오, 오늘은 뭐 크레인 두 대나 서 있네요.
삼 점 오 톤 크레인이고요. 연식별로 요거는 십육 년에 오만 킬로미터 정도 탄 거고요.
예예.
예. 그리고 요거는 십팔 년식에 삼만 칠천 킬로미터.
아, 근데 키로수가 상당히 다 짧네요.
예. 원래 크레인들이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
아,
예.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장비는 다 달라요. 요 십팔 년식 장비 같은 경우는 삼삼사가 올라가 있습니다. 사 단 장비. 요 십육 년식은 삼이삼, 삼 단 장비가 올라가 있어요.
네. 아,
종류가 둘이, 두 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길지 않고 작업 환경이 그렇게 좁은 곳에서 그냥 깔짝깔짝 사용하시는 거는 삼 단을 쓰시면 되고, 근데 좀 더 길게 뻗어야 된다, 무게도 좀 더 많이 들어야 된다면 요거 쓰시면 돼요.
음,
사 단 장비. 최고 작업 높이 같은 경우는 삼이삼 같은 경우는 약 십일 미터 정도 되고요. 줄게 올렸을 때 요 삼삼사 같은 경우는 약 삼 미터, 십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. 무게도 요거 아마 일 단에서 요것도 하면 이 톤 이상은 드는, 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
아,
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삼 톤 이상 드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상품 하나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. 깨끗하잖아요. 정상적으로 다 구조 변경된 차이기 때문에 검사 걱정 없습니다.
예.
요즘 검사 때문에 되게 말이 많잖아요.
아, 그죠. 특히 장비차들은 그러죠.
예. 예. 조그만 무게 오버나면 검사가 안 돼요. 근데 요건 정상적으로 구조 변경 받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.
검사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.
그렇죠. 그렇죠.
아, <laughs>
그리고 두 차량 모두 앞뒤 다 자동으로 인출, 인입 다 되는 거고요.
아,
안전장치는 다 달려 있습니다. 경과장치, 예, 달려 있고, 요것도 경과장치가 저기 반대쪽에서 보는데 반대쪽에서 보이거든요.
아, 경과장치. 아, 저기 있네요.
저쪽에 달려 있고, 간단하게 장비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개를 다 뽑아 볼게요.
알겠, 알겠습니다.
한번. 아웃트리거를 모두 다 뺐습니다. 한번 좀 보여주시죠. 당연히 다 이렇게 특장업체에서 점검을 받았기 때문에 장비는 사용하시는데 큰 지장 없도록 깔끔하게 아주 다 정비를 해놨습니다.
네.
두 차량 모두 자동으로 인입 이출되는 아웃트리거가 장착되어 있다. 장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네.
저 차 같은 경우는 악셀이 따로 있습니다, 여기.
네.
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악셀이 따로 없고, 이렇게 당기다가 끝까지 당기면 빨리 올라가요.
아, 이제 악셀이 돼 있네요.
예.
와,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네요.
요 작업 반경이 요 삼삼사 같은 경우는 약 십 미터 정도가 되거든요. 예, 작업 반경이
아, 십 미터 정도.
비슷한가요?
아, 삼 단하고 사 단하고 차이가 좀 있네요.
예, 저쪽으로 좀만 더 올려볼까요? 아니다, 비슷하네. 옆에서 한번 보여주시죠. 높이 차이가 좀 나죠?
아, 좀 나긴 하네요.
예, 붐대 하나가 차이가 날 겁니다, 아마 이게.
아, 그러네.
예.
보시면 반듯해요. 붐, 그, 예.
와.
다 점검을 다 해놨습니다.
<laughs>
이런 건. 저희가 솔직히 이 차량만도 여러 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 단 붐도 가지고 있고, 예, 크레인만지만 여섯 대 가지고 있죠.
아, 오단붐도.
저희가 오 톤도 있고.
그죠.
<laughs>
<laughs> 일 톤도 갖고 있고. <laughs>
예, 제일 뭐니 뭐니 제일 중요한 게 이건 장비차기 때문에 장비가 제일 중요합니다.
네.
이거는 뭐 차야 뭐 수, 아무 때나 수리를 할 수 있지만 장비가 작업하다가 이제 망가지거나 하게 되면 사고로 이루어지잖아요.
그렇죠. 이제 장비가 제일 중요하죠.
예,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저희가 항상 꼼꼼하게 딱 정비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은 마음 놓고 구입할 수 있죠. 예. 또 사후 처리까지 저희가 또 꼼꼼하게 해드리잖아요, 저희가.
역시 뭐 한반도 화물차에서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.
그죠? 따봉!
<laughs>
장비 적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